젖꼭지 공격!
아!
6.
곶곶이 머리, 단발머리 있긴 한데, 아, 이런 게 아니야. 이런 머리가 아니야. 왜 이렇게 못생겼지? 난 이렇게 못생기지 않았다고. 오! 안녕하세요.
와, 이거 통닭 옷이잖아.
이거 누구야, 이거? <laughs> 이거 누구야?
저예요.
응.
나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지?
못생기셨네요, 가엽게도.
나는 절대 혼자 안 죽어. 아! 일로 와. 미친놈아.
잡았어? 날 잡아?
진짜 잘못했어요.
날 잡아?
잘못했어요. 진짜. 나를 희롱했겠다. 아이씨, 어떻게 들어 저거. 제가 퍼즐을 풀어보겠어요.
오케이. 퍼즐이 뭔지 모르나 본데?
잉.
<laughs>
냐. 풀었다.
저 꼈어.
에? 깼다고요?
꼈어, 꼈어, 꼈어. 빼줘야 돼.
어디 어떻게 뺐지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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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빼줘야 돼. 이렇게 해서 빼줘야 돼.
덜덜이, 덜덜이, 덜덜이. 와, 발재간 레전드. 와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 우리 차비가 제일 똑똑하네. 니네는 뭐해?
터.
형 누나란 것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보기만 하고.
당신이 뭘 알아?
<laughs>
내가 이긴다고.
진짜!
아이고 우리 곶곶이, 아이고 우리 곶곶이, 아이고 우리 곶곶이, 아이고 우리 곶곶이, 아이고 우리 곶곶이.
<laughs> 내 다리! 아, 내 다리! <laughs> 내 다리! 아, 포기하지 마, 랍차! 포기하지 말라고!
Lower your hands, pulling yourself up.
설마 타잔이에요, 이거?
Walk forward, releasing the
응.
미친.
hands.
가자.
오케이.
할 수 있어.
아!
하나. 야!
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어?
호호. 이야! 살인사건!
어.
살인사건!
살인사건.
뒤로, 뒤로 때려, 뒤로! 뒤로 때려!
근육이 남다른 사람.
짜! 라부차부 빨리 하고, 빨리 하라고! 라부차부 뭐 하냐고! <laughs> 쟤 저기서 뭐해?
못된 새끼 같으니라고.
빨리, 빨리 상자 안 옮기고 뭐 하냐고!
우리 로맨스 찍고 있다. 뽀따또 가만히 있어봐.
응,
재밌는 거 보여줄게.
응.
딥키스.
내가 뭘 본 거지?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! 야! 살려주세요. <laughs>
저거 좀 구해줘라, 잡아. <laughs> 저거 좀 구해줘라.
살려주세요. 살려달라고, 어디가.
<laughs> 저건 뭐야? 저건 뭐야?
살려주세요.
<laughs>
어? 출발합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아야!
안전사고.
이거
안전사고! 안전사고! 안전사고!
안전.
어.
올라가세요.
네. 오, 나 쿨한 남자 포즈. 어떤, 이거 이누야샤 포즈 어떤?
젖꼭지 공격!
아!
<laughs>
Oh my god.
앞으로 가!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라따 따라다라다따따
<laughs> 저 뭐야.
따따따
아, Y를 눌러줘야 되는구나.
아, 웃기다.
세상의 끝으로! 역시 지구는 둥글지 않았던 거야! 역시 지구는 평평했던 거야!
나도 저기까지 끌고 가본 적이 없어.
<laughs>
<laughs>
예.
수고야.
뱅종.